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29절로 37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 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작정하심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포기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열심으로 끝끝내 그 삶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일하시고요. 잘못된 자리 가운데서 이렇게 방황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열심을 통하여 무조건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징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책망하시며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열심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은 말씀에 나오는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을 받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의 삶을 운행하시겠노라고 하는 열심이 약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앗수르에게 이제 패배를 더하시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히스기야와 남유다 가운데에 승리를 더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 약속이 온전히 남유다에게 말씀이 포커스가 주어지고 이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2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징조가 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점차 점차 회복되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리고 제3년에는 이제 심고 거두며 포도원에서 심은 모든 열매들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 남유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이 온전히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남유다에게 약속을 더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시는 것은 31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서 이 일을 이루어 나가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세요. 이것이 우리에게 왜 힘이 될까요? 하나님은 이 약속의 말씀을 그들에게 더하여 주셨고요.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남유다를 이끌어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겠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온전한 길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운행하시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힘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나를 포기하는 것 같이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셔서 끝끝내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이 우리의 삶을 운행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앗수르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셨고요. 이제 우리 앞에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매이는 마귀의 공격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 약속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더하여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작정하심은 포기하는 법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끝끝내 남유다를 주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끄신 것처럼 우리를 이끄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의 필요한 곳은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오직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자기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에 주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소망을 더하시며 우리를 복된 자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의심치 마시고 믿으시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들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남유다 가운데에 이 앗수르가 화살을 쏘지도 못할 것이다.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도 못하고 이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전쟁 가운데 그들이 할 수 없고 왔던 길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집니다. 이 말씀과 같이 이들이 하나님의 지키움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34절 말씀처럼 다윗과 세웠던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한 주님의 약속하심이 예비되어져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다윗 왕조와 언약을 세우시고 이 언약을 착실하게 이행해 나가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무소부지하신 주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 나의 머리털까지도 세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지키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이 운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천국 백성으로 견인해 나아가 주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노라고 하는 주님의 열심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 이것은 내가 거부한다라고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더 힘든 인생 가운데서 처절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굴복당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그때까지 주님께 매맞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남유다에게 약속을 더하여 주셨고요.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단시간에, 단번에, 단 하루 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약속을 이루시기 시작해요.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의 가운데에 앗수르로부터 지킴을 받을 것이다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18만 5천 명이 단번에 이렇게 죽게 되는 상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이 모든 일을 이룬 것은 이스라엘이, 이 남유다가 무슨 칼이나 무기를 들어서 그들이 승리하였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단번에 이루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신 사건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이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작정하시면 그 앞에 아무리 대적이 18만 5천 명이 되었건 뭐 수십만의 대군이 되었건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면 대적은 더 이상 우리 앞에 힘을 펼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들, 그렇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열심으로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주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잘 수행해 나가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포도나무 되시는 그 주님의 품, 우리가 그 주님의 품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 거할 때에지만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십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의 나의 삶 가운데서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그 말씀을 신뢰하며 주님께 붙어 있어서 나의 삶을 통하여 앞서 29절 말씀과 같이 이제 금년에 그리고 그 후년에 그리고 그 3년째에 더욱더 많은 소산의 소출들을 이렇게 맺어나가는 것처럼 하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께 붙어있을 때에 주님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루셔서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날마다 장성한 자리 가운데 이를 수 있도록 주님이 일하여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불가능한 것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셨던 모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37절 말씀과 같이 앗수르의 왕이 자신의 아들들에 의하여 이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이루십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요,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 가운데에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이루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 모든 말씀을 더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셨던 것처럼 이사야서 9장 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모든 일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삶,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실 주님의 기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들을 신뢰하시며 주님의 열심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실 때에 순종하여 주님 안에 승리를 차지하시는 용맹스러운 주님의 군사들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더욱더 주님의 귀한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어 나아가는 데에 앞장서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